안녕하세요, 노루점핑입니다. 네, 오늘도 노무밴 NPC 이어서 돌려보도록 하겠고요. 네, 오늘은 과연 몇 승이나 거둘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dual 매칭 잡히면은 그때 뵐게요. 라고 말하려는 순간, 네, 잡혔고, 이러면 항상 느끼지만 좋은 게 편집을 안 해도 된다. 네, 노무브네요. 첫 번째, 뭔가 브라질 느낌? 혹은 근데 그거네요. blur가 이거니까 이러면 세네갈인가요? 네, 세네갈 괜찮은 것 같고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카 TS 가까운 쪽이었네요. 투바. 좋습니다. 첫 시작 나쁘지 않고, 젠2에다가 북반구 젠2에 이런 느낌이고 저런 풍경. 네, 그렇군요. 어딜까요? 프랑스도 생각이 나고 이탈리아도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잘 모르겠네요. 일단 무엇보다 북반구인 게, 네, 이탈리아나 그리스도 될 것 같은데 일단 이쪽으로 둘게요. 이탈리아가 맞네요. 근데 저런, 네, pine forest? 뭐라고 하죠? 그 침엽수림 저렇게 저쪽에 있나 보네요. 3라운드. 이거야말로 브라질? 혹은 설마 그쪽인가요? 저희 약간 볼리비아 같은 데도 될 것 같고, 하지만 약간 브라질 생각이 좀 더 나긴 하고 콜롬비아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2024년 흰차. 아니, 흰차면은 칠레, 볼리비아 쪽을 일단 냅둘게요. 흰차, 브라질 흰차가 맞았네요. 저렇게 약간 생 흰차는 사실 브라질보다는 저희 볼리비아, 칠레 이런 쪽이 맞긴 한데 아닌 경우도 있을 수 있죠. 충분히. 둥근 저차, 네, 저 볼라드 위가 둥글고 빨간색 딱지 있으니까 헝가리인 거죠. 네, 이거는 그냥 전형적이고 쉬운 라운드니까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고 중간 찍으면 되는 거죠. 다음 나라는 어딜까요?
네, 인도네시아 같네요. 제 첫 생각은 그랬는데 이스트 자바나 뭐 그런데 일까요? 지붕은 저거는 일단 철제인데 저긴 다 기와집이고 비대칭 전봇대가 있으니까 사실 이스트 자바 가장 말이 되긴 하네요. 그러면 네, 이스트 자바이고 엄청 평평하니까 수라바야 가까운 데로 한번 찍어볼까요? 여기 섬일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센트럴 자바 쪽이었네요. 네, 뭔가 비대칭 전봇대로는 약간 맞지 않았는데 저희가 가장 평평하긴 하죠. 저쪽 부위가 그랬고, 자 다음 인도, 아, 요런 팜이 있네요. 아사이팜 같은. 그러면 좀 북쪽이죠. 아삼 쪽이나 이런 거고, 네, 요 지붕도 있죠. 볏짚 지붕. 그러면 좀 아쌈 정도 찍으면 될 것 같고요. 혹은 남쪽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네, 아쌈 아까 그 차도 있었죠. 차밭. 네, 여긴 어디죠? 네, 아루나찰 파라데시 쪽이었고, 다음 라운드는 어딜까요? 자, 검은 차에 이러면은 뭐 사실상 산토 도밍고 소리아노라고 돼 있는데, 산토 도밍고 소리아노 municipal이라고 돼 있는데, 근데 사실상 그냥 이가 맞죠? 우루과이. 네, 센토 도밍고 소리아노가 어디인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우루과이 중간으로 냅두죠. 그냥 빌라 소리아노라는 곳이었네요. 자, 이렇게 순식간에 동점으로 맞춰졌고, 3라운드 필리핀? 혹은 다른데? 아, 저거 보면은 네, 여기네요. 멕시코 같고요. 유카탄 쪽일까요? 네, 유카탄 매력적인 선택지 같고요. 킨타나로나 유카탄? 네네, 이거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이리로 가볼까요? 아니면 타바스코, 베라크루즈 이런 데일 수도 있는데, 네, 말씀드렸던 <laughs> 거기네요. 네, 괜찮습니다.
3.5배 9라운드는 흰 차에 이런 게 있는 데고, 가장 먼저 생각난 데가 여기 사라왁 뭐 이쪽인데 사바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잠깐만, 전화가 와서 잠깐만 일단 급하다고 하고, 근데 잠깐만, 빨간 흙에 이런 분위기라 사실상 사바, 사라왁 이런 데 아닐까 싶네요. 전봇대가 살짝 이상하긴 한데 전 이쪽으로 냅둘게요. 네, 맞죠, 사바. 자, 끝인가요? 네, 좋습니다. 자, GG. 네, 이어서 다음 라운드 돌릴 건데 잠깐만, 네, 이따가 뵙겠습니다. 자, 네, 잡혔습니다. 상대 <laughs> 근데 1700점이네요. 아, 큰일 났죠. 자, 빠른 경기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 가운데 첫 번째, 희한한 풍경이네요. 수마트라나 자바 쪽 생각이 나긴 했는데 인도네시아 맞다면은 네, 그러네요. 수마트라 같기도 하고 자바섬 같기도 하고 약간 더 자바 느낌이 나긴 하는데 반텐 정도 지어볼까요? 뭐, 네, 어차피 제가 확실히 불리한 라운드니까, 네, 불리한 그런 매칭이니까. 웨스트 자바네요. 야, 역시 바로 이렇게 포스를 아주 과시하는 상대입니다. 역시 1700점은 누구나 가는 게 아니죠. 거의 프로급 영역인데, 무섭네요. 자, 뭐라고 돼 있죠? 뭐 모르겠고 뭐라고 돼 있는 거죠? Fisherman's Row라고 돼 있고 남쪽으로 저렇게 돼 있네요. Villa parking only 노바스코시아? 근데 앞번호판이 있네요. 앞번호판 있는 곳이고 남동쪽으로 저렇게 돼 있으니까 네, 뭐라고 돼 있는지는 모르겠고 그리드는 그냥 정방향인 것 같네요. 워터. 네, 어딘지는 사실 잘은 모르겠고 이런 정도 영역이 아닌가 싶네요. 무슨 번호판인지 잘은 모르겠는데 윌밍턴 혹은 캐롤라이나 위치 이런 데인가요? 자, 진짜 잘 모르겠는데 적당히 그냥 중간전 찍어볼게요. 야, <laughs> 아, 여기였구나. 쉐보이간이라는 데였는데 예상 밖이네요. 네, 둘 다 똑같은 데로 찍었는데 전혀 아니었고 5대5 쪽이었네요. 이거는 과테말라 차가 있는데 지금 이런 느낌에다가 평평하죠? 약간? 자, 어느 곳일까요? 앞쪽으로 있는데 저 튀어나온 게, 네, 이런 데로 가볼까요? 아예 그냥 바닷가였네요. 좋습니다. 96점 입혔고 데미지를. 4라운드 콜롬비아 북부 느낌? 네, 많이 북부일 수도 있겠네요. 이런데 일 것 같기도 하고 혹은 뭐 이런 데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바랑키아나. 그냥 이쪽으로 가볼까요? 네, 일로 가볼게요. 이 남쪽이었네요. 네, 참 신기하고요. 상대 1700점인데요. 아직까지는 제가 버티고 있네요. 아, 방드르라고 돼 있는데 퀘벡이겠죠? 네, 퀘벡이고 요것도 일치라고요. 퀘벡 느낌. 뭔지 모르겠죠. 418 앞번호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트루아 리비에르 쪽으로 냅둘까요? 아니면은 이쪽으로 냅둘게요. 트루아 리비에르 냅두는 게 나을 뻔했는데 아쉽네요. 아쉽고, 자, 다음 2배 데미지 6라운드 타밀어? 아, 뭔가 스리랑카 같죠? 그렇다면은 그냥 칸디? 그냥 중앙 찍을게요. 요 방울 모양의 중간. 북부였고 리전 게스 잘해줬네요, 상대는.
자, 이렇게 조금씩 따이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 야, 자, 다음 검은 차 내면은 이거랑 같이라면은, 근데 여기 있네요. 그러면은 우루과이겠죠. 네, 아르헨티나가 아닌 우루과이일 것 같고요. 약간 남부 분위기가 나긴 하는데 남동쪽으로 그러네요. 약간 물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바다가. 몬테비데오로 찍어볼까요? 아니면 좀 더 동쪽으로 찍어볼까요? 푼타 델 에스테 이런 데로 냅둘게요. 한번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고 싶고요. 상대도 저도 남쪽에 그 물이 있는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었네요. 그냥 중간이었다라는 거. 유럽 어딘가고 요 언어가 있으면은 아마 네, 리투아니아죠. 리투아니아 중앙 찍으면 될 것 같고요. 네, 같은 데 찍었고 상대랑. 네, 좋습니다. 좋고요. 다음 나라는 어디냐? 요거 보면 일단 저기죠. 브라질이고, 자, 콘크리트 원기둥 전봇대도 있고 하면은 상파울루 쪽 생각이 좀 나고, 네, 전형적으로 좀 상파울루 느낌이 나긴 하네요. 약간 위쪽 상파울루 같은 느낌? 좀 더 북쪽? 어떤가요? 네, 나쁘지 않을 것 같고, 혹은 리우데자네이루 이쪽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미나스 제라이스 정도까지 올라갈 가능성도 약간 있는데 일단은 네, 제 생각에는 이런 영역이 아닌가 싶네요. 상파울루, 리우데자네이루 쪽 찍어볼까요? 네, 괜찮은 것 같고 좋았죠. 네, 1218 데미지 먹였고 4배 데미지 10라운드입니다. 다음 나라는 어딜까요? 필리핀 생각 좀 나고, 태양 봐주면은 남반구네요. 그러니까 자바섬? 뭘 기른 건지 모르겠는데, 근데 저거 보면은 기름이 하잖아요. 그러면 칼리만탄 이쪽일지.
기름 매자가 있어도 일단 이쪽으로 냅둘게요. 아, 람풍이군요. 네, 람풍 말이 되죠. 엄청난 데미지 제가 입게 되고 이렇게 가깝지만 분위기 상대방 바이브 개스가 엄청나죠. 인도네시아에서 참 활약을 해버렸고 상대. 이것도 마찬가지로 설마 거길까요? 킨타나로나 그런 데일 가능성이 좀 생각이 나는데 이쪽 방향으로 가고 있고, 그럼 요 도로에서 일치하는 게 있으련지 이런 느낌? 일단 한번 찍어볼게요. 아, 여기였군요. 엄청 가느다란 도로인데 저기였고, 네, 5배 데미지 12라운드. 어딜까요? 자, 멕시코 생각이 일단 나긴 하는데 말고는 어딜지 잘은 모르겠고요. 집들도 뭐 멕시코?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자, 요 애자들이 조금 희한한데 남아공은 아닌 것 같고요. 남아공 될 수 없고, 브라질? 브라질이라면은 표지판 뒤가 까매야 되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 콜롬비아. 흐려가지고 어디인지는 잘 안 보이네요. 일단 이쪽으로 냅둘게요. 근데 아닌 것 같거든요. 그냥 북쪽, 예, 이었고, 나이아릿. 자, 5.5배 13라운드. 퀘벡 조금 생각이 나고요. 아니라면 어디일지. 자, 저렇게 돼 있네요. 노바스코시아도 될 것 같고요. 서쪽으로 물가가 있네요. 서쪽으로 물가, 케이프 브레톤 아일랜드 이쪽인가요?
말이 될 거는 같은데. 네, 저게 물가인 것 같으니까 이쪽으로 한번 가보면 어떨지. 혹은 뉴펀랜드 일 수도 있을 것 같고. 자, 블러 확인을 안 해줬는데 캐나다겠죠. 네, 캐나다 맞는 것 같고. 상대방은 훨씬 이제 부담 없이 가줄 수 있는데 저는 이제 거의 죽었다 보니까. 네, 여기가 맞았고 그래도 데미지 꽤 많이 입혔죠. 1500까지 갔고. 자, 손에 땀을 쥔 경기네요. 오랜만에 이렇게 경쟁적으로 하고 있는데 퀘벡인가요? 네, 퀘벡 메타가 말이 좀 되는 것 같고, 아니면 뉴펀랜드? 아니, 뉴펀랜드가 아니라 저기 뉴브런스윅? 자, 차는 저렇게 생겼고, 아니 그 전봇대는? 그렇죠. 뉴브런스윅이 좀 더 말이 되는 것 같긴 하고, 변압기가 있나요? 길가에 달린 변압기를, 네, 맞네요. 또 말이 되고 뉴브런스윅 정도 찍어보면 될 것 같네요. 프레드릭턴으로 가볼지. 남쪽에 또 큰 뭔가 그런 게 있는 것 같은데 이쪽으로 그냥 가볼게요. 뉴브런스윅 정도. 근데 상대도 아마 비슷하게 맞춰줄 것 같네요. 상대는 퀘벡이네요. 자, 이러면 GG죠. 굿게임이고. 네, 와, 1700점 상대를 꺾었네요. 야, 26점 엄청 쏠쏠한 그런 점수를 주고요. 네, 이어서 돌려보도록 할게요. 방금 한 판을 돌렸는데 호흡이 엄청 길었네요. 네. 자, 이제 한 판 정도만 더 하고 마무리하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지금 네, 토비아스? 토블라스? 뭔가요? 님이신데 자주 뵌 분이죠. 근데 어쨌든 여기는 일단은 사라왁 정도 생각이 나는데 전봇대가 잘 보이진 않고 이것저것 분위기가 섞여 있는 것 같네요. 이런 쪽으로 지어볼까요? 네, <laughs> 저 여기서 옮겨주기 잘했죠. 네, 약간 이쪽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인도네시아도 마찬가지고 했는데 저기였죠. 상대방은 인도네시아 사람인가요? 자, 발트 같기도 하고 2024라고 돼 있나요? 2024 같거든요. 네. 어, 미국인가요? 미국일 수도 있겠다는 느낌이 좀 드는데, 예, 미국으로 냅둬 볼게요. 서스캐처원 쪽이었네요. 아, 근데 네, 미국이 아니라 캐나다라는 나라도 있는데 그걸 까먹고 있었네요. <laughs> 자, 3라. 튀르키예 생각이 가장 먼저 났고, 아니라면은 불가리아, 루마니아? 루마니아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어, 동쪽으로 산맥이 있고 한데 약간 말라있네요. 깡말라 있고. 모르겠네요. 아니면 진짜 남유럽 이런 데일 수도 있고. 아, 튀르키예 맞았네요. 음, 튀르키예, 쉬운 튀르키예인데 왜 안 가졌죠? 자, 좀 아쉽고. 자, 이거는 에콰도르 남쪽 같기도 하고, 에콰도르밖에 마땅히 생각나는 게 없네요. 브라질 같진 않고 해서, 아, 여기 어디죠? 여기가? 살리나스 옆에 있는 가야킬 서쪽에 있는 저 도로네요. 1.5배. 다음 라운드는 완전 북쪽의 캐나다 이겠고요. 아니라면은 2023년 네, 캐나다 맞는 것 같긴 한데 이런 분위기라면 자, 맞겠죠? 네, 뉴펀랜드로 가볼까요? 상대 비슷한 실수를 자주 하는 것 같은데. <laughs> GG. 근데 퀘벡이었네요. 퀘벡 맞죠? 네, 방금은 오히려 이쪽이었고, 네, 여기도 길이 있군요. 자, 알겠습니다. 오늘 그래도 나쁘지 않은 성과 거뒀네요. 네, 아직 아까 그 되게 빡센 상대 이긴 게 좀 만족스러운 하루였고요. 네, 아무튼 오늘의 경쟁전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